우촌티비 팔백사십삼 회 대구시조문학 앨범의 이종문 시인의 대낮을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종문 시인은 천구백오십오 년 경북 영천 출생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경향신문 신춘문예 당선으로 등단하고 영유동인을 지냈습니다. 중앙시조대상, 이호우 이영도 시조문학상 등을 수상하고 계명대 한문학과 명예교수입니다. 시조집 봄날도 환한 봄날, 묵값은 내가 낼게, 아버지가 서 계시네 등 여섯 권이며 시조 선집에 웃지 말라니까 글쎄, 산문집으로 나무의 주인, 한문학 관련 논제가 다수 있습니다. 대낮, 이종문. 소가 엉덩이의 쉬파리를 쫓으려고 꼬리를 휘두르며 마구 풀쩍 내닫다가 아 냅다 뒷발질하며 휘떡 돌아보는 대낮.